상처 부위도 잘 아물고 있고 그리고 뭐 이런 붓기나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. 그리고 경기 뛰고 스웨덴전에 만약 출전하게 된다면은 경기 뛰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볼이 공중으로 떠가지고 경합 상황이었는데 이제 같이 이제 헤딩을 뜨는 상황에서 이제 팔꿈치에 이제 가격을 당해가지고 바로 거기서 찢어지, 찢어져가지고 이제 응급차에 실려서 이제 병원을 가게 됐어요. 어, 우선은 뭐 연습할 때는 좀 조심해서 연습을 할, 할 생각이고요. 그래도 이제 만약에 스웨덴전에 출전을 하게 된다면은 뭐 이런 부상 때문에 뭐 헤딩을 좀 헤딩 경합 때 뭐 주춤한다거나 뭐 그런 상황은 없을 것 같아요.
참고로 훈련할 때는 여기 보호대를 좀 하고 훈련을 할 거예요. 예.
어, 지금 저희는 이제 수비 조직에 대해서 되게 이제 연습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선수들 간에 개인적으로 미팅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연습할 때도 그런 부분을 되게 강조, 감독님께서 강조하면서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선수 간에서는 되게 스웨덴전을 되게 자신 있게 뭐 공격진이라던가 그런 부분을 잘 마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또 연습을 하고 있고 또 미팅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본의 아니게 어, 이제 소속팀에 이제 월드컵에 올 수 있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부상 때문에 못 온 친구들이 이제 김민재 선수나 김진수 선수나 있는데 이제, 어, 이제 그 선수들 몫까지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선수들도 이 월드컵이란 무대에 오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를 했고 그 과정을 옆에서 지켜봤기 때문에 그런 걸 잘 알기 때문에 그 선수들 몫까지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하고 돌아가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뭐 저희 팀에 뭐 황희찬 선수나 손흥민 선수가 이제 있는데 이제 어, 공간으로 빠져나가거나 이제 아니면은 스피드를 살릴 수 있게 저희가 볼을 배급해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습할 때나 그럴 때 이제 선수 서로 이제 대화를 통해서 움직임이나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그런 거를 잘 논의해야 될 것 같아요. 자신감이 없거나 뭐 위축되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었던 것 같고, 어, 다만 이제 뭐 이동 거리나 뭐 이제 훈련 프로그램 때문에 조금 선수들이 지친 부분이 있었어요, 오스트리아에서는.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베이스 캠프에 오면서 이제 회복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좀 더 한층 밝아지고 좀 몸 컨디션이 올라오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.